<laughs> 그건 뭐야?
요즘 차 탈 때마다 너무 잘 쓰고 있는 밴밧 호프 카미러를 소개해 보려고 해요.
시트 뒤보기 시기에는 엄마 얼굴이 안 보여서 그 아기가 금방 불안해하거나 칭얼거리잖아요. 저희 아기도 그랬었는데 이거 쓰고 나서는 차 안 분위기가 정말 부드럽게 바뀌었어요. 먼저 soothing relax 모드. 이 모드는 차분하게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모드예요. 표정도 살짝 졸린 듯 편안하게 바뀌고 백색 소음 자장가, 자연음 포함 총 여덟 가지 사운드가 들어있어요. 장거리 이동할 때, 졸릴 때, 밤 운전할 때 정말 좋아요. 다음은 엔터테인먼트 모드. 이 모드는 기분 전환용 모드예요. 표정이 더 생동감 있고 리듬감 있게 변하면서 아홉 가지 재미있는 사운드가 나와요. 아이가 심심해하거나 차 타기 싫어할 때 분위기가 싹 바뀝니다. 카미러 킬포는 표정이에요. 표정 애니메이션은 무려 열여섯 가지인데요. 윙크하는 얼굴, 꾸벅꾸벅 졸리는 표정, 깜짝 놀란 표정, 신난 표정 등 표정이 다양하게 변하면서 아이의 시선을 계속 잡아줘요. 우리 아기도 울다가 표정 바뀌는 거 보고 어? 이게 뭐지? 하고 멈춘 적 많아요. 볼륨은 총 사 단계로 구성되어 있고요. 밝기는 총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우리 아기가 정말 좋아하는 별빛 무드 등. 천장에 은은하게 별빛이 차르르 퍼지는데 아기가 정말 집중을 잘해요. 사실 저희는 집에서도 밴밧과 함께하고 있는데요. 별빛 무드등을 정말 좋아해서 별이 신기한지 계속 손 뻗어서 만지작거려요. 벽에 손도 대보고 거울에 반사된 빛도 만져보고 심지어 몸이 들썩들썩하면서 따라가요. 그 순간 너무 귀여워서 계속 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거울은 깨지지 않는 피에스 소재라 혹시 충격이 있어도 위험하지 않고 전자파 테스트도 통과돼서 오래 써도 걱정 없어요. 그래서 이건 그냥 카미러가 아니라 차 안에서 아기가 편안해하고 덜 외로워하는 차 안 친구 같은 존재랄까요? 리모컨 조작이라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조절 가능하고 특대형 거울로 각도 조절도 가능해서 아기 상태도 훨씬 잘 보여요. 저는 요즘 진짜 잘 쓰고 있어서 자신있게 추천합니다.